혹시 나는 가진 기술이 없어서 사업은 꿈도 못 꿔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이 어쩌면 생각보다 훨씬 가까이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네, 바로 이 막막함. 정말 많은 분들이 바로 여기서 발목이 잡히죠. 아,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 근데요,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그 안개를 싹 걷어내고 아주 명확한 길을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 볼까요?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이야기할 때 왜 하필 소득에 집중해야 하냐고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부를 쌓는 방정식에서 가장 빠르고 가장 강력한 변수가 바로 소득이기 때문이죠. 물론 저축 중요하죠. 안 중요하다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아낄 수 있는 돈에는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요, 벌 수 있는 돈에는 한계가 없어요. 바로 이 차이가 경제적 자유로 가는 속도를 결정짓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이걸 깨닫는 순간 모든 게 달라져요. 직장인으로서의 내 몸값은 시장에서 정해져 있지만 내가 직접 컨트롤하는 사업의 가치는요? 정말 그 잠재력이 무한하다는 거죠. 자, 그런데요. 이 무한한 잠재력으로 가는 길에 아주 커다란 생각의 덫 몇 개가 있어요. 오늘 우리는 그 중에서도 가장 첫 번째, 그리고 가장 강력한 덫에 대해 이야기해 볼 겁니다. 바로 아, 난 가진 기술이 하나도 없어 라는 생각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건 아주 보편적이고 또 타당한 고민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바로 이 문제의 답을 찾아볼 겁니다. 자, 기술이 없다는 생각, 이거요, 사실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이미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직장에서 월급 받고 계시죠? 그게 바로 증거예요. 회사가 여러분의 문제 해결 능력, 즉 전문 기술에 돈을 지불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기술이 있냐 없냐가 아니라 내가 가진 기술의 시장 가치가 얼마냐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관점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난 아무것도 없어가 아니라 좋아, 그럼 어떤 기회를 잡아서 어떤 가치 높은 걸 배워볼까? 이렇게 생각의 방향을 틀어야 하는 거죠. 이 차트를 보면 확 와닿으실 텐데요. 예를 들어 잔디깎기 같은 기술이랑 기업의 아주 비싼 문제를 해결해주는 뭐 예를 들면 전환율 최적화나 에이아이 자동화 같은 기술. 이 둘 사이의 시장 가격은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럼 어떤 기술이 가치가 높을까요? 힌트는 아주 가까이에 있어요. 여러 프리랜서 사이트에 들어가서 시급이 높은 일들이 뭔지 한번 보세요. 아니면 기업들이 큰 돈을 써서 해결하려는 문제가 뭔지 찾아보는 거죠. 답은 거기에 다 있습니다. 자, 좋아. 가치 높은 기술을 배우기로 마음 먹었어요. 근데 또 다른 덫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완벽한 아이디어가 내 눈앞에 짠 하고 나타날 때까지 마냥 기다리는 거죠.
우리는 사실 학교나 직장에서 늘 정답을 찾는 훈련만 받아왔잖아요. 근데요, 창업은 달라요. 정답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눈앞의 문제를 직접 해결해 나가는 과정 그 자체거든요. 이 생각의 전환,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사실 모든 성공적인 사업은요, 이 아주 간단한 공식 위에 서 있습니다. 바로 사람 더하기 문제 더하기 해결책. 무슨 대단하고 기발한 아이디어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 아주 고통스러운 문제를 겪고 있는 사람을 찾는 것. 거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됩니다. 좀 더 현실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기업들은 당연히 돈을 더 벌고 싶어 하죠. 바쁜 씨이오들은 건강 관리를 하고 싶어 하고요. 이런 것들이 바로 사람과 문제가 만나는 지점들입니다. 우리 주변에 널려 있어요, 사실은. 자, 이제 아마 많은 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부분일 겁니다. 좋아, 문제까지는 알겠는데, 그래서 첫 고객은 도대체 어디서 찾아? 이 막연한 두려움을 싹 걷어내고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시장 조사라는 말 너무 막연하게 들리죠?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이겁니다. 삼십의 법칙. 아주 간단해요. 내 아이디어가 진짜 괜찮은지 알려면 최소 서른 명의 잠재 고객과 직접 만나서 이야기해봐야 한다는 거죠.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규칙입니다. 이 말이 정말 핵심이에요. 사람들은요, 자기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는 거 정말 좋아합니다. 한번 물꼬를 터주면 하루 종일이라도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고객과의 대화를 아, 나 이거 팔아야 되는데 이런 부담스러운 영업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순수한 호기심으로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대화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건 진짜 누구나 오늘 당장 해볼 수 있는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 동네 카페에 가는 거예요. 그리고 사장님한테 소셜미디어 컨텐츠를 제가 무료로 한번 만들어 드릴게요 하고 제안하는 거죠. 대신 대가로 딱 하나만 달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고객 후기요. 어때요? 돈 한 푼 안 들이고 포트폴리오랑 자신감을 동시에 얻는 최고의 전략이죠. 오늘 바로 한번 해보실 수 있겠죠? 가장 큰 실수가 뭔지 아세요? 골방에 틀어박혀서 혼자 너무 많이 생각하는 거예요. 진짜 답은요, 책상 앞에 있는 게 아니라 바깥 세상에 실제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이야기한 모든 것들을 딱 하나로 묶어서 바로 실행할 수 있는 틀로 정리해 드릴게요. 부담은 확 낮추고 행동은 바로 하게 만드는 거죠. 바로 구십 일 실험입니다. 우리가 왜 시작을 못하냐면요. 바로 이 완벽한 선택의 오류라는 것 때문이에요. 처음부터 무조건 정답이 하나 있을 거라고 믿는 거죠. 근데요, 사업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완벽한 계획을 찾는 게 아니라 일단 작은 실험을 하고 거기서 데이터를 얻고 그걸 바탕으로 계속 개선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사업 시작이라는 너무 거창하게 느껴지는 목표를 이렇게 잘게 쪼개는 겁니다. 첫날에는 어떤 사람의 어떤 문제를 팔지 틈새 시장을 정해요. 그리고 한 달 동안 딱 서른 명이랑 이야기해보는 겁니다. 그 다음 달에는 첫 고객 한 명을 만드는 걸 목표로 하고요. 그리고 구십 일이 딱 됐을 때 지금까지 모은 데이터를 보고 계속할지 아니면 방향을 살짝 틀지 결정하는 거죠. 어때요? 훨씬 해볼 만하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마지막으로 이 비유 하나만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사업 아이디어랑 결혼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삼 개월 동안 가볍게 연애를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면 부담이 정말 확 줄어들고 첫걸음을 떼기가 훨씬 쉬워질 겁니다. 자, 이제 공인 여러분에게 넘어갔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끝나고 딱 십 분만 시간을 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어떤 사람의 어떤 문제를 한번 탐색해 볼 수 있을까? 여러분의 구십 일 실험은 바로 그 작은 고민에서부터 시작됩니다.